너 그거 봤어?
매주 인상 깊었던 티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 너 그거 봤어입니다. 수빈씨, 저 요새 티비 다시 보기에 푹 빠졌어요.
다시 보기요?
네, 이번에 아이피티비를 깔아서 다시 보기를 마음껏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와, 축하해요. 그럼 집에 있을 때 티비로 볼 게 엄청 많겠네요?
아, 뭐 무료 영화나 무료 드라마만 다시 보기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음, 그렇구나. 저는 아이피티비로 그 주에 놓친 드라마나 예능을 다시 보거든요. 하나당 천 원 정도 하는데 한 달에 한 다섯 편 정도 보는 것 같네요. 성래 씨는 요새 뭘 다시 보고 있어요?
형사님, 저 박혜영입니다. 저 시그널 다시 보고 있습니다.
아, 시그널 진짜 명작이죠.
네, 첫 회부터 보고 있는데 주말에 두세 편씩 정주행을 하니까 어느새 반은 본 것 같네요.
어, 드라마 몰아보기 하시고 있구나. 그거 진짜 재밌죠. 본방송은 일주일에 방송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다음 편을 보려면 기다려야 되고 흥이 끊기는 순간이 많잖아요. 근데 드라마를 몰아보면 그럴 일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주변에서 이 드라마 재밌더라 하면 아예 날을 잡고 첫 회부터 쭉 다시 보기 하는 편입니다.
야, 수빈 씨도 저랑 스타일이 비슷하네요. 그럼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내지만 사실은 꽤 유명한 프로그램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할까요? 너 그거 봤어?
아니. 가끔 공강인 날에 집에서 엄마랑 함께 티비를 보고 있으면 꼭 보게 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뭘까요?
글쎄요. 보통 집에 있는 오후 시간엔 딱히 재밌는 걸 안 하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래서 엄마는 홈쇼핑을 열심히 보시죠. 그것만큼 재밌는 게 없다시네요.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농담이에요. 저희 엄마는 종합 편성, 편성 채널에서 하는 사건 반장 정말 좋아하십니다.
아, 사건 반장이요? 그 패널들 나와서 사건 사고에 대해 얘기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날 있었던 하나의 사건을 빠르게 정리해서 소개하고 각기 다른 직업의 패널들과 함께 얘기를 하는 식의 구성인데요. 제가 생각해도 그 시간에 제일 재밌는 건 종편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평일 오후에 집에 있는 주부랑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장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이라네요.
아, 그럼 그 시간에 시사 프로그램을 한다는 거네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 전통적인 시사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아나운서랑 패널들의 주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 사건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헤치는 게 아니라 이미 나와 있는 사건을 가지고 잡담을 하는 식인 것 같아요.
아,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요?
만약에 아동학대 사건이라고 하면 아나운서가 특유의 크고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이게 사람입니까? 하면서 막 감정이 고조돼 있어요. 그러고 나서 패널로 나와 있는 사람들 중 한 사람에게 질문을 하죠. 땡땡, 땡땡 변호사님, 이럴 때 계모한테 어떤 법이 적용됩니까?
아, 지금 수빈 씨도 감정이 고조된 것 같은데 감정 위주로 흘러간다는 거네요.
뭐 아예 그런 건 아니지만 뉴스랑은 아예 개념이 다른 프로더라고요. 패널들도 점점 자기 주관을 섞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아, 어떻게요?
각 분야의 전문가인 만큼 말투는 굉장히 자신감이 다들 넘쳐요. 예를 들면 심리상담 쪽에서 일하는 분은 계모의 심리와 아이의 심리를 분석하고 이럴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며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떤 스타일의 프로그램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들은 건데 어떤 분은 종편이 적자를 막기 위해서 가장 예산이 적게 들지만 시청률은 높은 시사 프로그램을 만든다 하시더라고요. 시사를 쉽게 알 수 있다는 점에서는 꽤 유용한 프로그램인 것 같지만 글쎄요, 공정한 방송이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와서 또 새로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요즘 독특한 아이디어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있죠? 바로 미운 우리 새끼입니다. 어? 이렇게 말하니까 왠지 욕 같네요?
네, 수빈 씨가 강조할 부분을 강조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장난이고요. 저도 요새 그 프로그램 자주 챙겨봅니다. 에스비에스에서 금요일 밤 열한 시에 하는 미운 우리 새끼, 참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결혼할 나이가 지난 노총각 남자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브이씨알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신동엽 씨를 비롯한 엠씨 군단과 남자 연예인들의 어머니가 나와서 같이 그 브이씨알을 지켜보는 거죠. 거기서 사백이십 개월째 된 우리 아들, 이런 식으로 자막을 띄우는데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다 큰 아들도 엄마한테는 항상 애처럼 보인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제 생각에도 그런 걸 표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다 큰 내 아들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 이런 식의 어머님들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죠.
네, 특히 저는 각자의 생활에 굉장히 개성이 있다는 점이 좋았는데요. 누구는 결벽증이 있고 또 누구는 자전거 수집 같은 특별한 취미도 있고 뭐 클럽에 자주 가는 노총각분도 계시고 연예인이면, 연예인이면서도 동시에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미혼남이라는 점에서 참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근데요, 어떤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비판하기도 합니다. 다 큰 아들의 일상을 관찰 카메라로 지켜보면서 엄마의 잣대를 들이밀어 평가하려는 이상한 기준의 프로그램이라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박수홍의 어머니가 박수홍 씨가 클럽에 가는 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잖아요.
그렇죠. 집에서는 이렇게 착한 우리 아들이 밖에선 친구들과 클럽에 놀러 다닌다니 하면서 속상해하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패널들이 어머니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라고 해도 끝까지 못마땅해 하시더라고요.
네, 모든 어머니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우리나라는 특히 자식을 끝까지 챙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그런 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김건모 씨는 아직도 어머니가 돈 관리를 해주시죠. 그래서 비싼 자전거를 사는 모습이 화면에 나오니까 어머니가 분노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정말 다 큰 아들인데 프로그램의 컨셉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머니들이 굉장히 아들의 사생활에 관심이 많아 보였고 그걸 지켜보는 시청자들도 제삼자의 입장에서 덩달아 관심 있게 지켜본 것 같습니다.
한국의 정서상 괜찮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떤 분들은 왜 저렇게 어머니들이 아들 걱정을 많이 할까 하면서 별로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다들 다양한 기준이 있는 거니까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 프로그램이 나 혼자 산다랑 비슷하네요. 사생활을 공개한다는 점에 있어서 말이죠.
네, 그치만 그걸 바라보는 프로그램의 시각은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 나 혼자 산다는 당사자가 직접 출연해서 모니터링을 하는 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본인이 직접 해명할 수도 있고 보충해서 설명해 줄 수도 있죠. 하지만 미운 우리 새끼는 당사자의 변명 같은 거 없이 일방적으로 바라보는 형식이니까 같은 시간대에 방송하는 나 혼자 산다와는 많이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동감합니다. 어쨌든 미운 우리 새끼는 복면가왕을 제치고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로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몇 안 되는 신선하고 재밌는 프로그램 같아요.
엄마와 아들 간의 사랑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방향으로 프로그램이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래씨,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 또 다시 보기 하실 거예요?
아, 오늘은 생방송으로 티비를 좀 볼 생각입니다. 뭐 일일 드라마 여자의 비밀도 있고 오늘 또 중요한 축구 경기가 있죠. 제이티비씨와 제이티비씨 쓰리 폭스 스포츠에서 생중계하는 여덟 시에 월드컵 최종 예선 카타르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나고 스크린 채널에서 열한 시에 최신 영화인 공공칠 스펙터를 방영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영화를 한 편 볼까 합니다.
음, 영화도 좋죠. 요즘에는 오씨엔이나 채널 씨지비에서 재밌는 영화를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비에스 토요 명화에서도 말이죠.
얼마 전에 스티븐 스필버그의 에이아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오래된 영화지만 정말 대작이더라고요. 성래 씨도 한번 티비로 영화를 감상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 영화 채널 편성표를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재밌는 거 하는 날, 아니면 오늘처럼 최신 영화 하는 날 딱 챙겨보려고요.
아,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럼 다음 주까지 영화도 좀 보고 올까요?
그러면 약간 <laughs> 영화 방송처럼 될 수도 있는데 뭐 다양한 프로그램을 자주 보는 눈을 기르는 건 좋으니까요. 다양하게 많이 보고 다시 저희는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학우 여러분들도 다, 다음 주에 봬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김주미, 기술 고승범, 진행의 김수빈.
양성래였습니다.